야, 이천오백부터 B야? 그럼 B만 만들어 놓자, 얘들아.
어?
개새끼야! 맵 존나 구려! 미친놈아! 인정. 야, 김승래 이겨야겠다. 안되겠다. 저 새끼 어제 저기 십육 강 갔다고 아주 좋아하는데 내가 눌러줘야겠다.
꺼져!
짜져 임마. 아! 야, 뭐야 이거! 아, 기아이 새끼야! 아니, 왜 안 찍히? <laughs>
이거나 먹어라.
아, 아, 개빡치네 진짜. 야, 저 새끼. 와, 인성 개 쓰레기네 저거. 인성이 개 쓰레기네.
Yeah, boy.
야, 원래 이거 리버스 없다 그러지 않았냐? 리버스 왜 있는 거야? 쓰레기 꺼져 씨. 아, 이 길, 길도 몰라 이거. 아, 괜찮아. 아, 이 맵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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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아, 그래, 고전 맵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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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받았다. 어, 전강인인가? 둘 다 랜덤 go? 난 이거 할 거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어, 그럼 나도 이- 아, 뭐야 이 개. 아니, 저 새끼 진짜 전강인이었네?
야, 애결 가야지, 애결 가야지. 야, 미친놈 애결 가야지.
Nope.
아,
어림없는 소리.
내가 <laughs> 나 봐주지 않을 거거든. 나는 봐주지 않을 거야. 날아라 강인장? 잘 날아가. 아니지. 쟤는 나를 막자를 하려고 한 거잖아. Retire. 이것도 내가 이기면 되지. <laughs>
속마음 봐줘도 이긴다.
야, 저거 완전 빡칙 차량 아니야? 빡칙 차량? 내가 왜 또 빡칙이야? 아니, 존나 개초딩 같은데? 야, 같이 가, 같이 가, 야, 같이 가! 일단 같이 가! 부스 없냐? 아, 맵이 개!
볼 때마다 되는데 왜 동호형은 잘하는 사람만 만나면 추해지나요?
야, 아슬아슬, 아슬아슬! 아슬아슬! 너 이게, 너 이게 아슬아슬, 아슬아슬! 아슬아슬, 아슬아슬, 아슬아슬! 개새끼야. 잘하는 사람 만나면 추해지는 게 아니라 저런 새끼들은 홍군형을 내줘야 돼요. 야, 너는 틀렸어. 수리검 오라가 왜 아니야? 없어? 얻어야 될 거 아니야. 운다 두 개? 알았어. 감히 운다를 나에게 도전을 해? 와, 세다 무서워. 아드드드드드! 아, 방구 존나 늦게 터졌네. 아씨.
어?
어! 어! 야, 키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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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개말도 안 돼!
아, 키씨 진짜! 아, 이 새끼 뭐야 또! 이 새끼는 갈빙 승부 해주고. 아, 존나 개 양아치 새끼네 저거. 와, 개쌍 양아치. 와,
날 이길 수 없다 패배자야.
말투가 그냥 딱 봐도 위원장님.
어쩌라고요?
내가 어쩌라고 여기까지만 들었습니다.
응, 밴할 거야. 안 들려도 밴할 거야.
뭐라고 뭐라고요? 아니 어떻게 돼지가 저렇게 잘 따라오냐고! 어? 아! 또 키씨! 아!
그동안 동호형 위원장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하네요. 여러분 감사하네요. <laughs> 아, 저, 저 키보드 바꿔야 되나? 여러분 키보드 바꿔야 돼요?
점프대 끝에서 드리프트하니까 씹히지.
아니야, 방금 응가에서도 씹혔어. 아니 별게 아니에요 픽구는. 형님 제가 리액션 바로 드렸습니다. 야, 십 점 못하는 사람이 승리 내주기. 오케이, 야, 너 먼저 해. 어이가 없네. 야, 돌아가! 돌아가! 야, 씨, 무슨 여기서 <laughs> 일 대일 대전에서. 야, 출발해!
어, 그래도 성공? 야, 저 돼지 좋아. 야, 그거 동빌드 잘 됨? <laughs> 엄청 잘 되네요. 야, 너 먼저 해봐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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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야, 저 새끼 뭐야? 야, 저 새끼 왜 이렇게 잘해? 이런 게 바로 청출어람이라는 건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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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시, 다시, 다시. 원래 이거 매달려도 십 점으로 해주는데. 야, 톡톡이 하러 와. 야, 그거 톡톡이 몇 나오냐? 삼백이십? 야, 그거 뭔데? 야, 그거 뭔데 삼백이십이나 나오냐? 야, 나도 삼백이십 나왔어. 야, 삼백이십삼 이겼다. 삼백삼십? 잘했어. 야, 삼 분 삼십육 초. 남산 일 분 오십구 초. <laughs> 야, 이거 정정당당히 승부하자, 이거. 통통! 통통! <laughs> 돼지 삼겹살 새끼. 야, 뭐가 쟤 돼지 삼겹살 맞아.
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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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
꺼져!